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네 살의 평범한 주부입니다. 저는 결혼한 지는 이제 팔 년 차가 되었고요. 남편과 저 사이에 이제 막 유치원에 들어간 아이가 한 명 있습니다. 남편은 제법 괜찮은 직장을 다니고 있고 저도 평범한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신랑과 저 두 사람 다 자녀 계획이 있었고 신랑 외벌이로도 수입이 나쁜 편이 아니라서 합의하에 저는 결혼과 동시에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신랑이 결혼 전에 돈을 제법 모아두어서 결혼 자금을 일억 오천 정도 가지고 있었고 대출금 조금 포함해서 서울에서 신혼살림을 차리게 되었어요. 예단과 혼수 같은 거에서 삼천 정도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친정엄마가 한마디 보태시더라고요. 십오 년 전에 막내 이모 시집 갈 때도 혼수를 삼천이었는데 남자만 너무 불공평한 것 아니냐며 저 시집 갈 때 주려고 했다고 제 결혼자금이라 모아두신 통장을 주시더군요. 언제 그렇게 모으셨는지 통장에는 팔천이라는 거금이 들어있었어요. 결혼 비용에 혼수까지 전부 다 했는데도 돈이 많이 남더라고요. 신랑이 그 돈은 미래를 대비해서 저금해두는 게 어떻겠냐는 말에 그러자고 했죠. 그래도 그 돈을 그냥 놀리기에는 아까워서 대출을 더 받아 서울 외곽에 있는 오래된 아파트를 하나 더 장만해서 전세를 돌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웬일인가 그 집값이 엄청나게 오르더라고요. 아이도 무럭무럭 자라고 있고 그 아파트에 지금 사는 집까지 정리해서 학군이 괜찮은 집으로 이사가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대출도 남아있었고 전세금까지 빼줘야 했으니 전부 정리하고 나니 제 수중에 들어온 돈이 생각보다 많은 편이 아니었고 그 집값이 오른 만큼 다른 곳도 집값이 오른 상태라 당장 이사가는 건 불가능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덕분에 이사 계획은 당분간 하지 않기로 했어요. 그 집을 정리한 게 너무 성급했던 것 같고 좀 더 가지고 있을 거라는 후회도 남긴 하지만 이미 지나간 일 후회해서 뭐 하겠어요? 일단은 부동산으로 재미를 봤으니 수중에 들어온 목돈은 굳이 서울이 아니더라도 괜찮은 투자처가 생기면 투자할 요량으로 남겨두었습니다. 아직 직장을 다니고 있는 친구들에게 아쉽다는 듯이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친구들 반응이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 자기들이 힘들게 월급 모으는 동안 제가 편하게 돈을 벌었다는 식으로 받아들이는 것 같아서 그 뒤로는 아파트로 돈 번 이야기는 남들에게 꺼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신랑이 액수까지 전부 다 해서 얼마를 벌었다는 식으로 시가에다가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나 봐요. 큰 돈 벌고 입 닫고 있는 모습도 좋아 보이지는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시부모님 선물도 사고 사는 김에 신우한테도 명품 가방 한 개를 사줬어요. 물론 그 돈을 벌게 된 건 친정엄마의 도움이 더 컸기 때문에 친정에도 아쉽지 않게 현금으로 선물을 드렸지요. 계속 목돈을 놀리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하루는 신랑에게 말해 그 돈의 일부를 가지고 주식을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고 하니 신랑이 걱정을 하기는 했지만 제가 아니었으면 그 돈은 없는 돈이나 다름없으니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맞다며 한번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금액이 상당했기 때문에 연습 삼아서 그 돈의 일부만 가지고 주식을 시작했는데 제가 재능이 있는 건지 운이 좋은 건지 그래도 달마다 사오십씩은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었어요.
여윳돈이 생겨도 추가적으로 투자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 돈을 딴 데다가 쓴다던가 하지는 않고 계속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부동산하고는 다르게 돈을 잃을 수도 있다는 리스크가 있으니까 저도 조금 소극적인 투자를 했어요. 그래도 수익이 날 때마다 꾸미는 데다가 돈을 조금씩은 쓰고 있었습니다. 그런다고 엄청 사치한 건 아니고 옷이나 가방 같은 거 몇 개 산 게 전부였어요. 물론 제 것만 사는 것도 아니고 남편도 브랜드 있는 좋은 옷들로 사 입히고 했습니다. 아무튼 사건은 몇 달 전으로 돌아가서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신랑에게는 저보다 네 살 아래의 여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 저는 외동이라서 그런가? 신우가 저한테 새언니 새언니 하면서 따르는 모습이 귀엽고 원체 애교도 많은 성격인지라 제 여동생이라 생각하고 잘 지내던 그런 사이였습니다. 신우는 저희가 결혼한 지 이 년째 되던 해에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을 했어요. 평범한 회사에 들어갔는데 월 백육십 정도를 받게 되었다고 자랑하더라고요. 첫 월급 타면 언니한테 한턱 쏘겠다고 한 말은 기억이 나는데 아직 그렇다 할 선물은 받아본 적은 없네요. 신우는 그 회사를 아직도 다니고 있는데 육 년이나 근속했는데도 지금 받는 게 달에 이백이 조금 넘는다고 알고 있습니다. 회사 다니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저한테 고민 상담을 하듯이 더 좋은 직장을 찾을 거라고 이야기했는데 아직도 다니고 있는 걸 보면 신우에게는 처음부터 이직을 할 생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파트로 돈을 만지게 되었을 때 워낙 주변 반응이 차갑기도 했어서 제가 주식을 하고 있는 건 비밀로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저희 집에 놀러온 신우가 제 컴퓨터를 사용하다가 제가 주식으로 돈을 벌게 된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신우가 주식으로는 얼마나 버느냐고 묻길래 아이 간식값에 우리 외식 몇 번 할 정도밖에 안 된다고 집에서만 있기는 그래서 경험 삼아 해보고 있는 거라고 둘러댔지요. 신우는 못 믿겠다는 듯한 눈초리로 저를 쳐다봤고 제 옷장을 열더니 제가 소소하게 몇 개 사놓은 새 가방들을 보더니 아이 간식치고는 너무 명품이 많지 않느냐며 비아냥대듯이 이야기하더라고요. 요즘 오빠 입는 것만 봐도 그렇고 언니야말로 진짜 부자 아니냐면서 부러워하더라고요. 쓴웃음 지으며 주식으로 대박이 나면 신우 것도 하나 챙겨준다고 하니 좋다고 방방 뛰더라고요. 대신에 제가 주식하는 건 비밀로 해달라고 했습니다. 누가 들으면 제가 큰돈 번 줄 안다고 돈 벌게 되면 그만큼 제가 혼자서 입 쓱 닫고 있을 생각이 없다고 하니 자기 거 사주기로 한 거 잊지 말라고 하면서 돌아갔어요. 그런데 신우가 올해 초에 저에게 따로 전화가 와서는 급한 일이 있으니 오백 정도를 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삼 개월 뒤에 돈 들어올 일이 있으니 그때 꼭 갚겠다고 말하면서요. 여태껏 그런 큰 액수를 빌려달라고 한 적이 없던 신우였기도 하고 제 딴에는 정말 급한 일이 있는가 보다 하고 선뜻 그 돈을 빌려줬어요. 제가 주식으로 수익을 많이 내었다고 해도 오백이란 돈은 저에게도 큰 금액이었기 때문에 선뜻 빌려줄 만한 액수는 아니었지만 오죽하면 저에게 이런 부탁을 하겠냐는 생각에 길게 물어보지 않고 신우에게 돈을 빌려줬습니다. 삼 개월 뒤에 그 돈을 꼭 갚겠다던 신우는 빌려간 돈을 한 번에 갚는 대신에 찔끔찔끔 조금씩 갚기 시작했어요. 적게는 만 원에서 많게는 오만 원 정도씩, 가끔은 오천 원 단위로 주는 날도 있어서 계산이 복잡해지더라고요.
갚을 돈이 얼마나 남았는지 정리하기도 힘들고 해서 깔끔하게 한 번에 받는 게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들어 시누에게 한 번에 주면 안 되겠냐고 부탁을 했지요. 그런데 제 입이 방정이었네요. 알겠다고 꼭 갚겠다고 걱정하지 말라던 시누는 그때부터 연락도 뜸해졌고 돈 갚을 생각이 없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카톡에 올라오는 사진을 보면 여기저기 좋은데 다니면서 비싼 밥 먹으면서 즐기며 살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돈 갚는다는 말이 통 없으니 저도 참다 못해 하루는 시누에게 언제 돈을 갚을 수 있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어요. 언니가 한 번에 받기로 하자고 하지 않았냐면서 오히려 제가 보챈다는 듯이 짜증을 내길래 저에게 주기로 한 날이 이미 한참 지나서 물어본 거라고 대답했더니 언젠가 제가 주식으로 돈 좀 벌면 선물해주겠다던 거 안 받을 테니 좀 더 기한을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사실 그때쯤에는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인데다가 그런 식의 대답을 들으니 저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땅 파서 나오는 돈도 아니고 저도 나름 고생하면서 힘들게 벌고 있는 돈이라고요. 계속해서 쏘아붙이니 시누가 아무 말도 못하고 있더군요. 언제 갚는다는 대답은 결국 듣지 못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러고 며칠 뒤 시누가 저 좀 잠깐 볼 수 있겠냐고 묻는 말에 돈을 갚으려나 보다 해서 약속 장소로 나갔어요. 그런데 시누는 그 상황에 저에게 오백을 더 빌려줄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해서 자기가 지금 어디에 돈을 묶어놓은 게 있는데 꼭 지금 돈이 필요해서 그러는 거고 묶여있는 돈은 조금만 있으면 찾을 수 있으니 그때 전에 빌렸던 것까지 한 번에 갚겠다고요. 시누가 울면서 부탁을 하니 조금 그렇기도 하고 혹시나 시누에게 다른 사람한테는 말하지 못할 무슨 일이 생긴 건가 하는 걱정도 들어서 빌려주겠노라 했습니다. 신랑에게는 무슨 일이 있어도 말하지 말아달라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도 그렇고 신랑한테도 그렇고 가족들한테 괜히 걱정 끼치고 싶지 않다고 꼭 좀 부탁한다는 말에 저도 시누가 제가 주식으로 돈을 벌고 있는 걸 함구해주고 있었으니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확실하게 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해서 차용증 하나 써놓고 돈을 빌려줬습니다. 저한테는 평소에 여동생같이 생각했던 시누이기도 하고 남편의 가족이기도 하니까요. 제 돈을 안 갚은 건 얄미웠지만 항상 씩씩하고 애교 많던 시누가 제 앞에서 처음 그렇게 눈물을 보이면서 우는데 외면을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또 실수를 저질렀다는 걸 깨닫게 된 건 그날로부터 며칠도 지나지 않아서였습니다. 시누가 인터넷에 버젓이 새로 산 거라며 명품 가방을 자랑이라도 하듯이 사진을 찍어서 올려놨더라고요. 대체 어디에 무슨 돈을 묶어놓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 돈을 갚아도 모자랄 판에 백만 원이 넘는 가방을 사재끼는 시누에게 더 이상의 여지도 주어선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저녁 신랑에게 이 사실을 말했어요. 신랑은 그게 진짜냐며 깜짝 놀라더라고요. 시누는 최근에도 몇 번이나 남편에게 따로 연락을 해서 돈을 빌려간 적이 있다고요. 얼마 전에 신랑도 시누에게 오백을 빌려줬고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저에게 돈까지 빌려갔다는 사실에 엄청 놀라더라고요. 신랑은 한숨을 푹 쉬면서 자기가 한번 이야기해보겠다 말했습니다. 어느 날 신랑에게서 어디 어디 카페로 나오란 연락을 받아서 그쪽으로 향했는데 거기엔 시누와 신랑이 이미 같이 있더라고요.
신우는 제가 올 것이라고는 예상을 못했는지 저의 등장에 약간 벙쪄 있는 표정이었어요. 제가 도착하자마자 신랑은 신우에게 바로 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듣자 하니 그날도 신우가 남편에게 용돈을 달라며 불러낸 상황이었고요. 신랑 입에서 저에게 빌려간 돈 이야기가 나오자 신우의 표정이 대번에 바뀌더라고요. 말하지 않기로 해놓고 다 말해버린 거냐며 억울한 표정으로 저를 째려보고 있었어요. 신랑이 신우를 좋게 타이르면서 너가 돈이 어디에 필요해서 그렇게 큰 돈을 빌려갔느냐고, 회사도 다니고 있으면서 그런 큰 돈이 어디에 필요했냐 물어보고 있는데 신우의 반응이 대박이었습니다. 신우는 오히려 신랑에게 제가 오빠가 힘들게 벌어온 돈을 함부로 굴리면서 주식을 하면서 명품 가방을 사모으고 있는 사실을 알고 있느냐고 자기한테 들키니까 비밀로 해달라고 했다며 그 사실을 고저질하듯이 신랑에게 말하더라고요. 제가 주식하는 건 신랑도 알고 있는 사실이고 그렇게 번 돈으로 과소비를 한 적도 없는 걸 알기 때문에 오히려 신우에게 말 바꾸지 말고 묻는 말에 대답이나 하라고 한마디를 했어요. 신우는 입이 대빨 나와서 저를 쳐다보고는 언니는 집 팔아 떼돈도 벌고 주식으로도 그렇게 돈을 벌고 있으면서 고작 천만 원 가지고 뭐라고 하냐고 따지더군요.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싶어 한마디 하려는데 신랑이 저를 멈춰 세웠어요. 하지만 신랑의 표정을 보아하니 저보다 더 화가 난 듯 보였습니다. 신랑은 신우에게 그건 너가 알 거 없고 빌려간 돈이 왜 필요했고 언제 갚으려고 하는지 확실히 하라고 말하며 마지막 기회를 준다는 식으로 이야기했어요. 신우는 신랑의 표정이 심상치 않다는 걸 깨달았는지 꼬리를 내리더니 온갖 아양을 떨면서 신랑에게 달라붙어 그냥 하나뿐인 여동생 축의금 준 셈치고 넘어가면 안 되겠냐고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는 신우의 말에 둘 다 뒤통수를 세게 맞은 것처럼 아무 말도 이어갈 수 없었어요. 축의금이라니 너무 뜬금없잖아요? 신우가 결혼할 남자가 있다는 사실도 금시초문이었고 아무리 축의금이라도 그렇지 남편에게 빌려간 돈까지 합치면 천오백이 넘는 돈을 아무리 하나뿐인 여동생이라지만 어떻게 주겠어요. 신우가 설명하는 이야기는 더욱 더 저희가 할 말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신우의 말을 듣자 하니 신우는 지금 의사 남자친구를 만나고 있었고 집안도 좋은 편이라서 자기가 가난한 티를 내면 결혼을 못할 수도 있으니 그때까지 자기에게 투자하라는 식이었어요. 자기가 있어 보여야만 결혼 이야기도 오갈 거고 그래도 의사 집에 들어가려면 혼수 비용이 꽤나 들어갈 테니 결혼하게 되면 그때도 혼수하는데 조금 도와달라는 식으로 말을 해오더군요. 원금은 뽑아먹게 해준다면서 자꾸 이 결혼을 꼭 성공시키려면 저희가 돈을 내야 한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몰아가더라고요. 세상에 아무리 집안에 의사를 들인다고 해도 그렇지 저는 제 돈도 포기 못하겠고 거기에 돈을 더 주는 것도 못하겠더라고요. 그 입장은 신랑도 같았고요. 하지만 그날 신우에게서는 언제 돈 갚겠다는 이야기도 듣지 못한 채 그 자리는 흐지부지 되고 말았죠.
신랑은 자기는 모르겠으니 저보고 알아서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이 약간 서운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하나뿐인 남편의 가족이고 하나뿐인 여동생이니 충분히 그 심정은 이해가 갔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해하는 건 제 신랑이지 신우가 아니잖아요. 어렵게 수소문해서 신우 모르게 신우와 만나고 있다는 의사 남자친구가 일하는 병원을 찾았어요. 양해를 구하고 신우의 남자친구와 잠깐 카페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신우의 새언니라 저를 소개하고 단도직입적으로 본론부터 들어갔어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어려워서 그냥 결혼 준비가 잘 돼가시냐는 듯이 물었는데 신우의 남자친구는 대번에 결혼 준비라니 그게 무슨 소리냐는 듯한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상황을 보아하니 남자는 결혼할 생각은 없어 보였어요. 그건 신우의 일방적인 생각이었던 것 같고 의사 남자친구는 연애를 한다고 무조건 결혼을 하는 건 아니지 않느냐 하는 식으로 반응했습니다. 그 말이 오히려 안심이 되더라고요. 저는 신우의 남자친구에게 신우가 혼수비용이며 뭐며 돈 들어갈고 투성이라고 저한테 빌려간 돈이 천만 원이 넘는다는 이야기를 꺼냈어요. 그는 먼저 들었던 말보다 더 놀라면서 그럴 리가 없다며 그때는 신우 편을 들더라고요. 그가 알기론 신우의 집이 좀 사는 편이고 제 신랑이 부동산으로 수입이 엄청 많아서 신우가 몇 번이나 자기한테 결혼하게 되면 온 가족이 돈을 모아서 병원을 차려준다는 말을 한 적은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별로 결혼 생각이 없어서 그러려니 했는데 저에게 빌려간 돈 이야기를 들으니 마치 신우가 그에게 해온 말들이 사실인지 확인하고 싶었던 것처럼 이것저것 신우가 그에게 해주기로 했던 것들 이야기를 전부 해주더군요. 그래서 저는 그의 앞에 신우가 쓴 차용증을 들이밀면서 두 사람이 나눈 이야기는 저는 잘 모르겠고 혹시나 신우와 정말 결혼을 하게 되더라도 저한테 갚을 빚이 있다는 내용을 확실하게 전해줬죠. 그 사람은 한숨을 푹 쉬더니 아무튼 알겠다고 연락을 드리겠다고 말하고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녁이 되어서 우리 집에는 한바탕 난리가 났어요. 신우가 시어머니와 동반해서 우리 집으로 쳐들어온 것이죠. 신우는 다짜고짜 저한테 언니가 괜히 입방정 떨어서 파혼하게 생겼다고 난리부르스를 떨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옆에서 한마디 보태면서 저보고 아주 돈에 환장한 뭐라고 부르면서 그깟 돈 몇 푼 때문에 신우 앞길 망쳐놓으니까 기분이 좋냐고 하면서 소리를 치고 계셨고요. 한참 신랑일을 하고 있으니 제 연락을 받고 급하게 퇴근한 신랑이 헐레벌떡 들어왔습니다. 신랑은 분위기 파악도 하지 않고 대번에 제 편을 들어줬어요. 시어머니는 다시 제가 돈 몇 푼에 신우 혼사길을 뒤집어버렸다고 애초에 저 같은 걸 이 집에 들이는 게 아니었다면서 아파트로 돈 벌고 주식으로 돈 벌면서 시댁에 돈 한 푼 쓰기 싫어서 숨기고만 있는 걸 며느리라고 데리고 있었다며 역정을 내고 계셨는데 신랑이 거기다가 대고 대번에 시어머니께 환소리 하더군요. 시어머니께는 자기가 생활비도 넉넉히 보내드리고 있는데 제가 버는 돈이 얼마나 된다고 그걸 탐을 내시냐고 한마디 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그동안 자기가 생활비 명목으로 보낸 돈이 얼만데 신우 결혼자금이라고 따로 모아둔 게 하나도 없는 게 말이나 되냐고 한마디를 하더군요. 이어서 신랑은 신우한테도 쓴소리를 했어요.
아무리 박봉인 직장에 다녀도 그렇지 너도 칠 년 동안 월급 받고 살았는데 그깟 돈 천만 원이 없어서 새언니 돈으로 시집갈 생각을 하냐고. 너가 지금 제정신이냐고. 진짜 서른 살 처먹은 어른이 맞냐고 한마디 쏘아붙였습니다. 네 돈 모으기는 힘들고 우리는 돈 모으기 쉬워서 모았냐고. 앞으로 두 사람 다 자기한테서 생활비던 용돈이던 그 어떤 것도 받을 생각 추호도 하지 말라고 하고 할 이야기 더는 없으니 이제 우리 집에서 그만 나가달라고 크게 소리 한번 지르고 나서는 문을 쾅 닫고 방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생전 신랑이 화내는 모습을 본 적이 없는 두 사람은 그 자리에 돌처럼 굳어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신랑 들어간 문 쪽만 바라보더라고요. 신우는 그렇다 쳐도 시어머니께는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시어머니께 신우가 만나던 그 사람은 신우랑 결혼 생각도 없었다고요. 제가 그 사람한테 다른 말 한 것도 아니고 신우가 결혼한다고 제게 빌려간 돈이 있다는 말만 했을 뿐인데 그 사람이 정말 신우랑 결혼할 생각이 있었다면 그렇게 돈 잘 번다는 의사 양반이 고작 돈 천만 원 가지고 신우한테 헤어지자고 했겠냐고 말했죠. 그리고 신우가 시댁 돈으로 그 남자 병원 하나 차려주기로 했다고 하던데 병원은 대체 무슨 돈으로 어떻게 차려주실 거냐고 물어봤습니다. 저희 전 재산을 다 합쳐도 택도 없는 돈인데 설령 진짜 결혼을 하게 된다고 한들 저희는 거기에 돈 한 푼도 보탤 생각이 없다고 말했죠. 시어머니는 제 말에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된 건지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 자리에서 엉엉 울고 있는 신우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한바탕 집이 뒤집어지고 나니 모두가 떠나간 그 고요함이 아까까지의 소동이 진짜 있었던 일인가 싶고 잔잔하기가 이루 말할 데가 없더라고요. 십 년 묶은 체증이 내려간 듯 너무 후련했습니다. 방으로 들어가니 신랑은 저한테 미안하다 사과를 해왔습니다. 자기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저한테 사과를 하냐고 저는 괜찮다고 했어요. 신랑은 어떻게든 신우가 빌려간 돈은 자기가 찾아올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 이후로 신우는 아직도 삐친 게 풀리지 않았는지 별다른 연락도 없지만 시어머니만큼은 반응이 다르시네요. 평생 저에게 먼저 전화 한번 해주신 적이 없는 분이 연락도 먼저 하시고 집으로 눈에 좋다는 한약도 지어서 보내주시고 아주 돌아서 버린 아들의 마음을 돌리려고 평소에 한 번도 보지 않던 제 눈치를 보시며 안간힘을 쓰시면서 노력 중이십니다. 하지만 진짜 목표했던 학군 좋은 동네로 이사갈 때까지는 조금 치사할 수도 있지만 신랑이 말한 대로 당분간 시댁에 그 어떠한 금전적인 지원을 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이미 저는 시댁의 돈에 환장한 뭐 같은 게 돼 있는 것 같으니 진짜 그렇게 한번 살아보려고 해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